안녕하세요. 부동산 칼럼 쓰는 남자 부칼남입니다. 오늘은 2040 서울도시기본계획안에 따른 예상 투자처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가 지향할 도시공간의 미래상을 담은 2040 서울도시기본계획안이 발표되었습니다. 이제 서울시가 기본계획안을 참고해서 서울 부동산은 어떻게 변화될 것인지 예측하여 투자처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발표된 2040 서울도시기본계획안에는 서울시를 공간적으로 구현할 6대 공간계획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첫째, 보행 일상권 도입. 둘째, 수변 중심 공간 재편. 셋째, 중심지 기능 강화로 도시 경쟁력 강화. 넷째, 다양한 도시 모습, 도시계획 대전환. 다섯째, 지상철도 지하화. 여섯째, 미래교통 인프라 확충입니다. 첫째로 보행 일상권 도입입니다. 주거 공간과 업무 공간, 여가시설이 가능한 일상 공간을 전면 개편하여 30분 내에서 모두 누릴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이 계획에 따르면 일자리가 몰려있는 여의도나 강남 등의 경우 일자리가 분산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일자리가 분산되면 집값 또한 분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자리에 따라 집값도 결정된다는 사실을 이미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은평구나 강서구 등 주거지역이 밀집되어 있는 곳에서는 이 계획이 좋은 소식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둘째는 수변 중심 공간 재편입니다. 서울 전역에 분포되어 있는 61개 한천을 활성화시킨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안양천, 중랑천, 홍제천, 탄천 등 4대 지천 수변들을 활성화시켜 명소화시킨다는 것이지요. 수변들을 활성화 명소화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접근성을 높여야 합니다. 그리고 접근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대중교통이 중요하죠. 때문에 우리는 접근성을 높여줄 수 있는 역사를 살펴보고 역사가 생길 예정인 곳을 살펴보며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의 경우 개발 대상이 될 높은 확률도 있다는 점을 참고하길 바랍니다. 수변 중심 공간이 재편되면 가장 먼저 투자해야 될 것은 당연히 한강입니다. 다만 한강은 소액으로 투자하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4대 지천들을 중심으로 하여 유심히 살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셋째, 중심지 기능 강화로 도시 경쟁력 강화입니다.
서울 도심과 여의도 강남의 3도심의 기능을 고도화하여 서울의 도시 경쟁력을 높인다고 합니다. 서울 도심과 여의도, 강남을 삼각형으로 이어보면 가운데 용산이 있습니다. 때문에 서울의 중심은 이 4개 지역으로 생각하면 될 것입니다. 사실 이 지역들은 이미 개발이 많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더 이상 개발하기 어려운 지역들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러한 지역들을 고도화하여 가용 공간 문제를 해소화한다고 합니다. 여의도는 용산 정비창 개발을 통하여 한강을 중심으로 글로벌 혁신코어로 조성한다고 하고요. 용산 정비창 개발로 가용 공간이 확보되면 이를 활용하여 여의도의 부족한 가용 공간 문제를 해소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업무 기능이 포화된 강남의 경우 테헤란로를 따라서 경부간선도로를 입체화하여 잠실, 서초 등으로 확산시키는 계획이 발표됐습니다. 또한 영등포와 노량진이 연계됩니다. 도로 상부 지역을 개발하여 영등포 지역과 연계성을 강화하겠다는 것인데요. 노량진의 가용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는 것입니다. 이 주변 지역들은 이러한 계획이 기쁜 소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이 밖에도 19개 중심지를 집중 육성하여 4대 혁신충을 활성화한다고 밝혔기 때문에 이러한 곳들을 잘 살펴보고 집중해야겠습니다. 넷째, 다양한 도시 모습, 도시계획 대전환. 현재 용도지역은 업무, 여가, 상업, 주거지역으로 나뉘어 있습니다. 서울시는 그 경계를 허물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일명 Beyond Zoning으로 업무, 여가, 상업, 주거지역을 복합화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35층 높이 기준을 삭제했습니다. 다만 용적률은 동일하기 때문에 건물의 높이가 조화롭게 배치될 수 있습니다. 기존의 스카이라인들이 일률적이었던 것들을 밀도는 같지만 높이의 다양성을 부여한다는 것이지요. 다만 집값 상승은 피하지 못할 것으로 봅니다. 아무래도 고층으로 건물을 짓게 되면 저층 건물보다는 선호하는 이들이 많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각자 개인이 판단해야 될 몫이지만 필자의 생각은 그렇습니다. 다섯째, 지상철도 지하화. 지상철도를 단계적으로 지하화하여 새로운 공간을 창출해서 가용지 부족 문제를 해소한다는 계획입니다. 지상철도를 지하화하여 새로운 공간이 창출된다면 공원이 생길 수도 있고 건물을 새로 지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지상철도를 사이에 두고 있는 지역들의 경우 좋은 이득을 볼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섯째, 미래교통 인프라 확충.
자율주행을 통해 도로와 주차장 수요를 감소시켜 신규 도시 공간을 창출할 것으로 기대하며 발표된 계획입니다. 또한 공항과 수도권의 광역 연결성을 높이는 UAM이 큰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미래 교통수단이 서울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미리 예측해야 합니다. 미래 교통 인프라가 상용화됐을 때를 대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미래 교통수단들이 가장 먼저 구현될 곳, 즉 가장 먼저 상용화될 곳들을 살펴보고 대중교통이 좋아지면 일자리가 모이는 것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그러면 이곳에는 일자들이 몰려들게 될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미래 교통수단이 서울시에 어떠한 변화를 가져올 것인지 미리 예측해야 합니다. 미래 교통 인프라가 상용됐을 때를 대비해야 한다는 것이지요. 미래 교통수단들이 가장 먼저 구현될 곳, 즉 가장 먼저 상용화될 곳들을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중교통이 좋아지면 일자리가 모이는 것은 당연한 수순입니다. 그러면 이곳에는 일자들이 몰려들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서울시 부동산 투자를 생각한다면 이 부분들을 반드시 참고해야 합니다. 투자를 해도 괜찮은 곳은 어디일지 미래를 보며 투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